국립역사기술박물관에서 국립미국역사박물관으로 그 두 번째 이야기, 국립역사기술박물관의 설립입니다. 국립역사기술박물관이 개관한 것은 천구백오십삼 년에 스미소니언 총재로 취임한 화면 속 인물 심리학자인 카마이켈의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기존의 총재들과 달리 적극적인 정책을 전개하면서 연방의회를 설득하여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그의 재임 기간 중에 스미소니언의 기부금 수입은 천오백만 달러에서 천구백만 달러로, 정부로부터의 연간 예산은 이천, 아, 이백오십만 달러에서 천삼백만 달러로, 등록 물건 수는 삼천사백만 점에서 오천팔백만 점으로, 연간 입장객 수는 삼백사십만 명에서 천팔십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신축된 국립역사기술박물관은 화면 속 그림에 보는 것과 같은 외관이었습니다. 당초의 국립역사기술박물관 전시는 독일 박물관을 모델로 해서 물건 중심의 internalist 전시였습니다. 개관한 스미소니언의 국립역사기술박물관 기술사 전시의 모습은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 기술사학회지 Technology and Culture의 미국 역사기술박물관 특집호에 소개되었습니다. 이 박물관은 개관 직후에는 국민역사, Civil History, 육군역사, 공예와 제조공업, 과학기술 네 분야로 되어 있었습니다. 과학기술 부분은 다음과 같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물리 외에 다양한 과학, 기기 및 토목기술, 교통운수, 전기기술, 의학 분야입니다. 공예와 제조공업 분야, 부분에는 섬유, 그래픽 아트, 요업, 제조업, 중공업, 농업과 임산업이 있고 금속이나 핵과학도 다루고 있었습니다. 스미소니언의 큐레이터 사이에서는 물건 자체가 이야기하다, 영어로 Objects speak for themselves 라는 견해가 오래동안 지배적이었고, 물건이 만들어지고 존재하는 배경이나 사회적, 정치적 의미를 생각하는 습관이 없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다루는 데 있어서 스미소니언 큐레이터들은 독일 박물관의 방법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앞서 소개한 특지표를 보면 이 박물관의 큐레이터들은 물건을 나열해 두는 것뿐만 아니라 이야기가 있는 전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사기술박물관의 기계 토목 부문 복해를 비롯해서 internalist 큐레이터들도 전시에는 물건, 즉 유물뿐 아니라 이야기나 맥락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초대 관장인 화면 속 인물 테일러는 천구백이십이 년에 기계공학 부문의 공작실 견습생으로서 스미소니언에 들어가 배웠고, 훗날 엠아이티의 엠아이티 기계공학과를 졸업하고 게다가 조지타운 대학에서 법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는 미트맨의 애제자였고 독일 박물관의 전시방법을 국립역사기술박물관에 도입했습니다. 테일러는 자신이 유럽을 방문하여 독일 박물관을 견학했을 뿐 아니라 천구백육십 년대에 화면 속 인물 멀트하우프 등 큐레이터를 유럽으로 파견하여 배우도록 했습니다. 멀트하우프는 화학공학을 배운 뒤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중세과학사를 연구하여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스미소니언에 입사했습니다. 그는 박사학위 소지자로서 처음으로 스미소니언 직원이 되었습니다. 그가 스미소니언에 들어간 것은 대학에서 직업을 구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박물관에 이 년 이상 근무하면 학계에서 뒤처진다고 지도교수로부터 경고를 받았지만 결국 스미소니언에 남았습니다. 멀트하우프는 국립역사기술박물관 이 대 관장이 되어 이 박물관을 미국에서 과학기술사 연구의 센터를 지향했고 과학기술사로 박사학위를 취득한 젊은 전문가를 큐레이터로서 채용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미소니언은 과학기술사 연구기관으로서의 성격을 강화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대학에서 과학사를 배운 세대의 큐레이터들이 새로운 전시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국립역사기술박물관의 전시는 유물 중심의 전시에서 스토리 중심의 전시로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Artifact Driven Exhibits에서 Exhibits Driven by Narrative로 전환을 했습니다. 전시에는 물건뿐 아니라 이데아, 스토리, 내러티브, context 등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새로운 형태 전시로서 세계 각지에서 온 이민으로 미국 사회가 형성되었고 다양한 이민 문화가 미국에 현존하고 있음을 전시한 이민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 전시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관장이 된 화면 속 인물 부어스틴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훗날에 퓰리처상을 수상한 역사가이고 이 전시는 internalist형 전시와의 결별을 하게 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국립미국 역사박물관의 Externalist History 노선이 확립되게 되자 매우 우수한 젊은 역사가가 이 박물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미국 기술사학회의 창립자 크란츠버그는 스미소니언에는 재직하지 않았지만은 미국 기술사학회 기관지 Technology and Culture의 편집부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래 이 박물관에 소속되었고 이 박물관의 큐레이터인 포스트가 편집장이 되었습니다. 포스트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미국 기술사학회 회장이 되자 이 박물관의 많은 직원이 학회의 임원을 맡았습니다. 또한 Technology and Culture는 박물관 전시 비평, 영어로 Exhibit Reviews라는 란을 만들어 박물관에서 기술사 관계 전시를 비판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이 학회는 박물관의 우수한 전시에 디버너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이 잡지의 영향을 받아서 다른 미국의 저널리스트도 박물관 전시를 평론하게 되었습니다. 전시가 학술 전문지에서 거론되게 된 점은 박물관 직원에게 자극이 되었고 학계와 박물관과의 협력이나 교류를 촉진시켰습니다. 이처럼 스미소니언 국립미국역사박물관과 미국 기술사학회 Externalist History 노선 사이에는 협력관계가 있었고 시너지 효과가 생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국립미국역사박물관으로의 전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